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짱구교실 깡총깡총 뛰어보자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
깡총깡총 뛰어보자.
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을 징검다리를 이용해서 건너가게 하는 게임이란다. 친구들은 친구들끼리 넘어갈 수 없고 개구리만 넘어서 갈 수 있지. 친구들이 모두 시냇물을 건너가게 해주렴.
자, 게임 시작. 아까 설명 보면은 여긴 철수나 유리가 개구리만 이렇게 넘을 수 있다고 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개구리랑 이 친구들의 자리를 바꿔주면 되는 게임입니다. 이렇게. 이게 친구들끼리는 못 넘는다고 하는데 이 게임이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넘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안 넘고도 쉽게 갈 수 있어가지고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. 뭐 이렇게 넘을 필요도 없고 그냥도 갈 수 있어가지고 어, 게임이 많이 쉽습니다. <laughs> 개구리가 너무 귀엽게 생겼네. 여기는 짱구가 안 나오는구나. 훈이는 밀어버리고 싶네. 여기가 어려움 단계인 것 같아요. 게임 시작. 이렇게 한 명씩 일단 넘겨주고 개구리 맨 끝에 보내고 다시 뒤로 한 칸씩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한 명씩 보내고 반복하면은 되죠. 이렇게 해서 이동하면 끝! <laughs> 귀엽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해본 게임은 짱구교실 깡총깡총 뛰어보자라는 플래시 게임이었고요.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